청취자분, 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 보내주신 유튜브 영상 화, EP6, DFS, BFS 시리즈, 트리의 부모 찾기 백준 1175번, 20년 알고리즘 장인의 풀이입니다.
아, 네. 그 백준 1175번 문제풀이 영상 맞죠?
네, 맞습니다. 노드가 무려 10만 개나 되는 꽤 큰 트리에서 루트 노드 1번을 제외하고 나머지 노드들의 부모가 누군지 찾는 문제인데요.
네, 상당히 기본적인 문제이면서도 중요한 문제죠.
영상에서는 이걸 풀기 위해 두 가지 주요 탐색 방법, 그러니까 깊이 우선 탐색, DFS랑요.
네, DFS.
너비 우선 탐색, BFS를 사용하더라고요.
그렇죠. 가장 대표적인 그래프 탐색 알고리즘들이죠.
자, 그래서 오늘은 이 DFS와 BFS가 어떻게 이 트리 부모 찾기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하는지 그 원리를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좋습니다. 영상에서도 강조하지만 트리의 중요한 특징 있잖아요. 사이클이 없고 루트 빼고는 모든 노드가 부모를 딱 하나만 갖는다는 거.
아, 네. 그 특징의 핵심이군요.
네. 바로 그 특징 때문에 그냥 DFS나 BFS로 탐색만 해도 부모 자식 관계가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거거든요.
맞아요. 저도 영상 보면서 그게 신기했어요. 예시 트리 1-6, 6-3, 3-5, 1-4, 4-2, 4-7을 탐색하는데 뭐 특별한 로직 없이 그냥 쭉 따라가니까 6의 부모는 1, 3의 부모는 6 이런 식으로 저절로 찾아지더라고요.
그렇죠. 탐색 자체가 답을 알려주는 셈이죠.
그러면 구체적으로 DFS랑 BFS가 어떤 원리로 부모를 찾아내는 건가요? 약간 방식이 다를 것 같은데.
아, 네. 좋은 질문이에요. DFS는 일단 한 길로 깊숙이 들어가잖아요.
네.
그럼 현재 노드 A에서 아직 방문 안 한 옆 노드 B로 넘어갈 때 A가 B를 처음 발견해서 그리로 이끌었으니까 A가 B의 부모가 되는 거죠.
아하, 먼저 방문한 노드가 부모가 되는 거군요.
네, 그렇죠. 반면에 BFS는 좀 달라요. 레벨별로, 층별로 탐색하잖아요.
네, 너비 우선이니까요.
어떤 노드 X를 방문하려고 큐에 넣을 때 그 X를 큐에 넣도록 만든 노드, 즉 X를 처음 발견한 노드 Y가 있을 거 아니에요?
네, 있겠죠?
그 Y가 바로 X의 부모가 되는 원리입니다. 영상에서도 이 층별 탐색 구조가 부모 자식 관계를 명확히 보여준다고 설명하죠.
오, 그렇군요. 원리가 다르지만 결국 둘 다 부모를 찾아내네요. 그리고 두 방법 다 시간 복잡도는 O의 n이라고 하던데요. 굉장히 효율적이죠.
네, 맞아요. 모든 노드랑 간선을 딱 한 번씩만 방문하거든요. 그러니까 노드 수 n에 비례하는 시간만 걸리는 거죠. 아주 효율적이에요.
구현도 영상 보니까 그렇게 복잡해 보이지 않았어요.
인접 리스트 쓰고 방문했는지 체크하는 배열, 그리고 부모 정보 저장할 배열, 이 정도면 되더라고요.
네, 기본적인 그래프 탐색 구현이죠. java나 python 예시 코드도 간결했고요.
그런데 영상 제작자분이 개인적으로는 BFS를 조금 더 선호한다고 말하는 부분이 있었어요. 그 이유는 뭐였죠?
아, 네. 그게 재밌는 포인트였는데 DFS는 보통 재귀함수로 구현하잖아요.
네, 그렇죠.
근데 트리가 만약 한쪽으로 엄청 길게 막 이상하게 생긴 경우엔 재귀 호출이 너무 깊어져서 stack overflow 오류가 날 수 있다는 거예요.
아, 스택 메모리가 터지는 거군요.
네, 특히 python 같은 경우는 기본 설정된 재귀 호출 깊이 제한이 좀 낮아요. 영상에선 1000 정도로 언급했는데 그래서 큰 트리에서는 문제가 될 수도 있죠.
아하. 근데 BFS는 큐를 쓰니까 그런 재귀 깊이 제한에서는 상대적으로 자유롭다는 장점이 있어요. 그래서 안정성 측면에서는 BFS가 좀 더 나을 수 있다는 거죠.
오, 그렇군요. 단순히 이론적인 효율성만 볼 게 아니라 실제 구현 환경이나 언어 특성까지 고려해야 한다는 거네요.
맞습니다. 실용적인 관점이죠. 물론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이런 걸 이해하려면 기본적으로 트리가 뭔지는 알아야 하고요.
네, 그건 당연하겠죠. 자, 그럼 정리해보면 오늘 우리가 살펴본 내용은 결국 트리의 그 독특한 구조적 특성 때문에 아주 기본적인 탐색 알고리즘인 DFS와 BFS만으로도 ON이라는 아주 효율적인 시간에 각 노드의 부모를 찾을 수 있다. 이거네요.
네, 정확합니다. 영상의 결론처럼 오늘 우리는 트리의 부모 찾기 문제를 DFS와 BFS를 이용해서 깔끔하게 해결했습니다. 딱 이 말이 맞죠.
이게 그럼 청취자분들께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
일단 트리 관련 문제를 풀 때 DFS랑 BFS가 정말 기본적이면서도 강력한 도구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거죠.
네, 그렇죠. 기본기가 중요하니까요.
네. 그리고 영상에서도 이 두 탐색법을 응용해서 더 어려운 트리 문제들을 푸는 팁을 앞으로 다룰 거라고 예고하고 있잖아요.
아, 맞아요. 다음 영상 예고도 있었죠. 그러니까 기본적인 알고리즘이 특정 자료 구조, 여기서는 트리랑 만났을 때 얼마나 강력한 시너지를 낼 수 있는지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시라고 생각해요.
정말 그렇네요. 기본 알고리즘과 자료 구조의 조합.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이 있을 것 같아요.
어떤 점이죠?
이론적으로는 시간 복잡도가 ON으로 같다고 했잖아요. DFS랑 BFS 둘 다요.
네, 맞습니다.
그런데 혹시 실제 상황에서는 좀 다를 수도 있지 않을까? 예를 들어 트리가 되게 한쪽으로 길게 치우친 모양일 때랑 아니면 좀 더 균형 잡힌 모양일 때랑 DFS랑 BFS 중에 실제 실행 속도나 메모리 사용 같은 측면에서 미묘하게라도 차이가 날 수 있을까요?
아, 그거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. 네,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아주 깊은 트리라면 DFS의 재귀 호출 스택이 부담될 수 있고 반대로 아주 넓게 퍼진 트리라면 BFS의 큐가 메모리를 많이 사용할 수도 있겠죠.
이론적 복잡도와 실제 성능 사이의 간극. 이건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주제네요.
네, 바로 그 점을 청취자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트리 구조와 이 중요한 탐색 알고리즘들에 대한 이해를 넓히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